자, 이제 누가 잘 그렸어?
아빠도 이 상표 그려야 한대.
아빠도 그 상표 그려야 돼?
응.
상표는 왜 그리는 거야?
이건 원래 꼭 필요한 거야.
음, 알겠어. 아빠는 그러면은,
이게 아가 조카 좋아하는 간식. 마치크시. 음, 엄마도 너가 좋단다. 음, 여보 고마워요. 여기 이렇게 안고 있어, 토끼들끼리. 짠, 귀엽지? 불타지 않아도 귀엽네, 이 토끼들이.
음, 아빠는 이렇게 그렸어.
이렇게, 진짜?
음,
와, 잘 그렸다. 근데 난 이렇게 그렸어, 귀엽게.
근데, 음, 하나 그렇게 귀엽게 그렸어, 너는.
응.
자, 그러면 오늘의 상은 누가 받습니까?
응. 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오늘의 귀여운 토끼는 오렌지 토끼. 예.
예!
오렌지 토끼는 귀엽기도 하고요. 색깔도 발랄하고 표정도 좋아요. 입도 표현 잘했고요. 여기 검정색 토끼도 귀엽고 엄청 잘 그렸고요. 팔, 다리도 엄청 귀엽게 잘 그렸어요.
맞아요. 근데 여기 이거 간식이에요. 얘네 간식.
아,
사실 상표예요.
음, 그렇군요. 여기 있는 이, 여기 있는 이 큰 토끼는요, 어때요?
여기 장. 오, 잘 그렸는데 좀 귀엽지가 않아요.
아, 잘 그렸는데 귀엽지가 않아요.
네.
음, 이 상표는 어때요, 그러면은?
상표? 상표 몇지도 장면이.
상표도 멋진데 귀엽지가 않아요. 오늘 역시 귀여운 게 이제 상을 받기로 돼 있었으니까 귀엽기는 얘가 제일 귀여운 거네요.
네, 맞아요.
아, 예, 축하드립니다.
예.
박수.